네, 안녕하세요. 청년변기입니다. 이번 영상은 스타리아 연비와 그리고 충전소에 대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이전 영상에 스타리아 4년째 출고하는 영상을 올려놨었는데요. 이번에는 이제 가장 사람들이 많이 걱정하는 연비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약 5km 앞 오른쪽 방향입니다.
우선 이 스타리아 제 카고 3밴은 공인연비가 리터당 7km로 되어 있어요. 그 공인연비라는 거는 당연히 이제 제조사에서 발표하는 거고, 저 사람마다 이제 운전 습관이나 도로 환경에 따라서 연비가 당연히 다 달라지게 나오는데요.
시속 100km 이동식 단속 구간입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보통 고속도로 주행이 한 대부분 7, 그리고 시내 주행이 한 3, 이 정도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어서 시속 100km 고정형 이동식 단속 지점입니다.
그렇다 보니까 아무래도 연비가 잘 나오는 편인데요. 우선 연비에 대해서 먼저 말씀드리면, 저 같은 경우에는 공인연비에 상회하는 연비 정도가 나옵니다. 보통 시내 주행 감안하면 한 6 정도, 고속도로 좀 많이 타면 한 7에서 8 정도 왔다 갔다 하는데요.
약 400m 앞 시속 100km 고정형 이동식 단속 지점입니다.
이런 거 보면은 거의 공인연비랑 비슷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사람들이 이제 많이 궁금해하는 또 이제 LPG는 과연 완충을 하면 과연 어느 정도 운행을 할 수 있고 대략 유류비가 어느 정도 나올까 많이 생각하실 텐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요 LPG 최대로 완충했을 때 약 한 65리터 정도 들어갑니다. 실제 제조사 메이커에서는 85리터라고 하는데 LPG 연료 특성상 85리터를 가득 채우지는 않고 약 한 85% 정도만 충전이 가능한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완전히 진짜 앵코가 났을 때, 주유등이 들어왔을 때 점등하면 한 65에서 한 67 이 정도까지 넘은 적이 있습니다. 그럼 과연 이렇게 넣으면 어떻게 되느냐? 보통 저 같은 경우에는 공인연비를 기준으로 한 7리터 정도, 6에서 7 정도 잡으면 평균 한 450 그 정도를 운행하는데요. 실제로 저 같은 경우에는 스타리아 항상 LPG를 가득 충전을 하는데 연료 게이지가 총 12칸으로 되어 있어요. 12칸이 이렇게 칸칸 되어 있는데, 저의 이제 운전 스타일은 보통 한 4분의 1, 3칸 정도가 남으면 그때부터 충전을 하는 편입니다.
약 2km 앞 조남 JC에서 서해안 고속도로 목포, 안산 방면 오른쪽 방향입니다.
그래서 이제 충전할 때 어떻게 하냐면, 한 4분의 1 정도 남고 충전할 때 맨 자동 이 충전을 하게 되면 자동으로 이 트립상의 순간 연비가 자동으로 이제 기재가 됩니다.
사고다발 지역입니다.
지금도 운행을 하면서 12칸 중에 이제 5칸 정도 남았는데요. 이렇게 되면 한번 어느 정도 주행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주유 정보를 보면 트랩상의 거리는 681km, 속도는 37, 시간은 7시간 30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약 1km 앞 서해안 고속도로 목포 안산 방면 오른쪽 방향입니다.
실제로 이 상황에서 이제 주유를 만약에 하면 이게 리셋이 돼요. 자동으로 초기화가 되기 때문에.
분홍색 노래선을 따라 주행하세요.
그래서 강제로라도 아, 내가 이거 어느 정도 운행을 했고 몇 킬로 정도 탔구나, 그거를 대략적으로 바로 직관적으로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정확한 거는 어떻게 보면 풀투풀로 해보는 게 제일 정확하기 때문에 저는 보통 이제 그 기준으로 해서 운행을 하고 있고요.
잠시 후 오른쪽 방향입니다. 이어서 오른쪽 방향입니다.
보통 이제 450km 정도 주행이 가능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 보면 이제 연비를 같이 채우고 나서 연비 테스트를 해보면 운연비랑 거의 흡사하게 나와요. 물론 저는 이제 고속도로 좀 주행이 많다 보니까 그런 여건도 있고, 또 LPG도 제가 이제 다니는 루트에서는 보통 1,000원 정도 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유류비가 그렇게 많이 나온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
잠시 후 오른쪽 방향입니다. 약 2km 앞 서서울 톨게이트입니다.
아무래도 이제 디젤이나 LPG, 요런 하이브리드 요런 라인업 중에서 고민하시는 분들은 조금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다.
이어서 직진 방향입니다. 왼쪽 11개 차로를 이용하세요.
LPG 연료가 이런 저같이 고속도로 주행하는 환경상에서는 나쁘지 않다라는 거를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특히 인프라도 웬만한 고속도로 휴게소나 아니면 국도, 그리고 도심에서도 종종 LPG 충전소가 많이 있기 때문에 LPG 충전하는 데가 없어가지고 LPG 차를 꺼리는 경우가 있는데 실제로 그렇지는 않습니다. 제가 대부분 다녀본 결과 대부분 이제 충전소도 많이 있고, 특히 고속도로 휴게소는 대부분 충전소가 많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장거리 운행하거나 그런 부분에 있어서도 충분합니다.
사고다발 지역입니다.
실제로 1회 충전해서 고속도로 주행만 하면은 500km 넘게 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냥 직진만 한다고 가정하면요. 그리고 이렇게 알아보면 사람들이 많은 그런 걱정을 할 거예요. 아, 그러면은 이거 LPG가 어떻게 보면은 유류비적으로 디젤과 이제 감안해 봤을 때 어떠냐?
사고다발 지역입니다.
거의 큰 차이는 없다고 봅니다.
입구 영업소를 통과하였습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디젤이나 LPG나 연료비 소모로 봤을 때는 물론 동일 조건이면 디젤이 조금 더 낫겠죠.
안전운전하세요.
근데 이제 유류비적인 부분을 봤을 때는 LPG도 그렇게 비싼 게 아니기 때문에 저는 괜찮다고 생각을 합니다.
잠시 후 직진 방향입니다. 왼쪽 커브에 주의하세요. 사고다발 지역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제 LPG와 디젤, 그리고 이제 디젤 변종에 의해서 선택지가 이제 많이 없어요. 이제 하이브리드냐 LPG냐 요 친환경 쪽으로 가다 보니까 디젤이 없어지다 보니까 많은 고민을 하시는데요. 제 개인적으로 하이브리드는 차량이 좀 비싼 걸로 알고 있어요. 똑같은 차량인데도 그래도 한 400만원, 500만원 정도 더 비싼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미션도 8단이 아니라 6단으로 알고 있어요. 제 개인적으로 연비 효율상으로 봤을 때는 8단 자동 변속기가 훨씬 저는 좋다고 생각합니다. 사람마다 주관적이긴 하지만요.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생각했을 때 저는 지금도 LPG 연비라든지 한번 충전했을 때 운행할 수 있는 거리라든지 그런 거는 만족스럽습니다.
시속 100km 이동식 단수 구간입니다.
만약에 LPG가 막 가득 채우고 300km도 못하고 막 이랬으면은 절대 추천을 안 했을 거고 지금도 아마 후회하고 있을 거예요.
사고다발 지역입니다.
근데 그런 적은 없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 LPG, 그리고 조용한 차량을 정숙하고 조용한 걸 원하신다면 좋은 선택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제 개인적인 연비와 그리고 운행했을 때
사고다발 지역입니다.
운행할 수 있는 거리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그럼 이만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빠이빠이.